아주, 예, 왕년에 유준상 이름 석자 하면요, 아, 셌습니다.
또 그런 것 같아요.
터프하시고 그냥 직설적이고 했는데, 예, 오늘 말씀 나눠보면, 아, 정말 아주 낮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시는 것 같았어요.
선진적 인생 알고 정치가 뭔지 알고 그래서 그러는데 우선 일정한 규칙, 건강, 일정한 운동, 그리고 공부, 꾸준한, 꾸준한 공부를 해요.
예, 예. 공부, 공부. 아,
저는 그 방송통신대학교 중어중문학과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재학생으로.
아, 지금도요? 참, 외국어를 좀 여러 가지 조금씩 뭐 하시죠?
좀, 조금씩 하죠. 이제,
영어는 물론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?
일 있어서 일어 조금 하고요.
아, 일본 대학에서 삼 년 하셨고, 또요.
북경대학에 좀 있어서 중국어 조금, 조금 하고요.
북경대학교에서 중국어 조금 하시고.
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단체에서 이제 인라인롤러 회장하고 요트, 요트협회 회장하면서 이제 스페인어를 조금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.
와, 예, 인라인 롤러. 예, 예. 오, 스페인어 배우고 계시고.
예, 그러니까 어학이란 게 전라도까지 포함하면 육 개국어죠.
와, 아, 육 개국까지.
<laughs> 전라도만.
이야, 참 존경스럽습니다.
<laughs> 거시기 뭐시기 했어.
예, 어려운 외국어죠. 거시기 한국어, 영어, 예, 뭐 일본어, 중국어에 스페인어에 전라도까지 참, 이야, 대단하십니다.
공부해야 돼요.
우리가 이제 다음에 오늘 참 저도 갑톡티 갑자기 톡 튀어나온 인터뷰를 해봤지만 하는 저도 재밌는데요. 다음에 한번 더 차분하게 가는 자리를 갖는 것으로 사실 오랜만에 엄청 오랜만에 유튜브 좀 하신 거죠. 예, 지금 하신 거죠.
아유, 나는 이제 벌써 한 이, 삼 년 전에 아마 제 유튜브도 있지만 아마 그 스톱 시켰다가 좀 이제 한 삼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.
아, 예. 예. 예.
삼 년.
근데 이제 다음에 이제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, 오늘 오랜만에 하신 인터뷰에 많은 분들이 보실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럼 마무리 말씀을 좀 한번 인터뷰를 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앞에 쭉 앉아 계셔서 지금, 어, 직접 강의를 듣는다 셈 치고 마지막에 한번, 어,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든지 편하게 아주 재밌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하여튼 부족한 제가 다시 유튜브에 나왔습니다. 잘 봐주시고 저에게 항상 쓴소리 또 단소리 한 번씩 해주시면 저희가 열심하게 열심히 아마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요, 좀 자꾸 인터뷰 도중에 제가 좀 죄송한데 좀 눈에 좀 거슬리는 게 있는데, 아니 요 배지가 무슨 배지인지 되게 궁금해서 제가 되게 배지도 크고 이게 무슨 배지입니까?
음. 아, 이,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 일본에서 아시안 경기대회를 하는, 아시안 게임 하는 데 있어서의 바지인데,
예. 예. 아, 이천이십육 년이요?
예, 이천이십육 년.
그럼 지금 이십, 지금 이십삼 년, 삼 년 남았지 않습니까?
예, 그러니까 이번 항저우, 이천이십삼 년에 항저우, 어, 십구 회 아시안 게임인데 이십 회 아시안 게임의 바지입니다.
예. 예. 아, 근데 왜 이거를, 예.
제가 항저우 갔다 왔죠. 아, 대한체육회 고문 자격으로 갔다 왔죠.
아, 대한체육회 또 고문도 맡고 계십니다.
<laughs> 고문. 예, 인라인 롤러 연맹 명예회장도 하고 있어서 롤러스케이트.
예, 예. 인라인, 예, 롤러스케이트. <laughs> 예.
거기 가서 아주, 에, 즐거운 시간, 어, 지내고 왔어요.
예, 예.
항저우가 아주 그 천당은 아니라면 지상의 천당은 항저우 소주라 그런데 중국서 아주 좋아요.
아, 아, 예.
한번 가보시죠, 나중에.
예, 한번 꼭 가보고, 당장 좀 내일 모레 마라톤.
아, 그렇죠.
그 며칠,
십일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반 송파, 어, 평화의 광장.
예, 십일월 십이일 날. 오, 예, 예. 그 인터넷 들어가면 바로 나옵니다.
또 오시고 싶은 분은 직접 오시면 제가 배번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아이고. 너무 여러 가지로 재밌었고, 어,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지만은, 오늘 하루에 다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 다음에, 다음에 또 뵐 수 있겠죠? 유튜브에서.
최 박사가 시간이 내줘야지. 저는 항상 열려있죠.
아이, 저야 뭐, 아이, 저도.
전 유명인사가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
아이, 무슨 말씀을요. 야, 너무 감사했습니다. 여기 좀, 어, 해주시고, 여러분 하신 일마다 잘 되기 바랍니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, 화이팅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오, 안녕.